자, 제이슨 킹 수학, 수학상 기말고사 대비입니다. 2차 부등식. 자, 이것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해를 갖도록 정수 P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K값에 관계없이 항상 해를 가져야 된다. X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4의 X 플러스 3 마이너스 KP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은데 밑으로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붕 뜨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밑으로 한번 조금이라도 빠져야 되니까 중근 또는 실근을 가져야 된다. 중근 또는 실근을 가져야겠죠. 그래야지 항상 해를 갖겠죠. 그래서 k제곱 8이니까 2로 뽑고 4 플러스 2pk가 되겠네. 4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자, 그럼 판별식 4 플러스 2p의 제곱 4가 0보다 작거나 같겠죠. 그래서 2p 플러스 4는 마이부터 2까지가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6부터 2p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부터 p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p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이게 답이 되겠네.